네, 반갑습니다. 양평에서 토지를 전문으로 중개하고 있는 양평 삼성부동산입니다. 네, 저는 오늘 양평군 용문면 조현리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140평, 2차선에 딱 붙어 있는 140평 알짜 토지를 보러 나와 있는데요. 네, 영상을 보면서 현장 설명 구체적으로 좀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볼 토지가 바로 이 빨간 이렇게 칠해져 있는 토지인데요. 사실 이제 이 토지는 전체가 285평입니다. 근데 최근에 이 토지, 현재 이제 아직 잔금까지는 진행이 안 됐는데요. 145평은 매매가 완료됐고, 오늘 본 토지는 바로 이 토지입니다. 이 토지는 140평이 되겠습니다. 네, 우리 토지 같은 경우는 입지 여건이 상당히 좋게 자리를 잡고 있는 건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여기가 2차선급 도로입니다. 2차선급 도로가 쭉 이어지는데, 여기서 한 55m 길게 이 도로를, 국가 도로를 접하고 있어요. 이 사이에는 이제 도로하고 우리 땅 사이에는 콘크리트로 되어 있는 구거가 흐르고 있고요. 우리 오늘 볼 토지 같은 경우는 한 30여 미터 가까이 이 도로를 접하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평지성 도로고 아주 편안하게 진출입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볼 토지의 주요 특징 중에 또 하나가 이 도로하고 우리 토지 사이에 요 부분에 한 20평 정도 돼요. 그래서 이 20평 정도 국유 도로 부지를 추가로 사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뭐 틀림이 없겠습니다. 현재 우리 토지는 여기가 지목이 답인데요. 현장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지만 전부 다 성토를 해가지고 밭작물을 식재를 하고 실제 사용 중에 있습니다. 네, 주변 환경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바로 우리 토지 옆에 이쪽이 용문천이에요. 여기까지가 다 이제 국유 하천부지입니다. 우리 토지까지는 직선 한 30여 미터밖에 안 떨어져 있고요. 이쪽은 수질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위쪽에서 물놀이도 다 가능하고요. 이쪽은 사람이 안 다니는 데기 때문에 여름철 물놀이하기 굉장히 좋은 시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교통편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가 버스 정류장입니다. 근데 이 버스 정류장은 시골치고는 굉장히 차량이 많이 다니는 곳이에요. 노선도만 해도 4개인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이제 용문산 쪽으로 가는 곳이고요.
이쪽은 이제 중원 계곡 쪽으로 가는 그런 곳입니다. 아주 교통 요충지에 있다. 그래서 용문역에 내려서 우리 토지까지 오기가 굉장히 편하다. 대중교통 이용으로 충분히 다닐 수 있는 거리고요. 우리 토지에서 이 버스 정류장까지는 한 130m 밖에 안 됩니다. 평지도로이기 때문에 아주 편안하게 이용이 가능한 또 교통 굉장히 여건이 좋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요건 게이트볼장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마을 회관이 되겠고요. 이쪽에 보면 조그만 건물이 하나 보이죠. 네, 요게 이쪽에 이제 소규모 하수 처리 시설입니다. 자동으로 운전을 하고 있고요. 정화조 묻는 것보다도 냄새가 더 안 난다고 하니까 뭐 그런 냄새 걱정이나 이런 거 걱정 안 해도 되겠고요. 차라리 이쪽이 무인으로 운영하다 보니까 주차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주차 한 10대 가까이 할 수 있으니까 주차장으로 활용해도 굉장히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주변에 요거 이제 주택이 한 채 있습니다. 바로 우리 토지 맞은편에 있고요. 요건 농막이 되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주택, 띄엄띄엄 이렇게 주택이 흩어져 있고요. 이제 이 토지 위쪽에 보면 이제 커다란 전원주택 단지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우리 토지에서 이쪽으로 가는 방향이 용문사 쪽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네, 이제 우리 토지의 방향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겠습니다. 요 방향으로 이렇게 바라보면 이게 남동향 방향입니다. 이쪽에다가 건물을 안 치고 남동향으로 봐도 되고요. 이제 이쪽을 바라보면 그냥 바로 남향이에요. 용문천을 바라보면 이쪽에다가 건물을 안 친다면 남향으로 숲을 보면서 앉혀도 좋습니다. 여기 저 멀리 보이는 구름에 덮여 있는 저 산이 용문산입니다. 저희가 용문산 이제 정상이 되겠고요. 우리 토지는 2차선 변에 딱 붙어 있기도 하지만 요 지금 아래쪽에 흐르는 게 용문천이에요. 저 용문선의 산에서부터 발원해 가지고 쭉 내려오는 상당히 큰 하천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맑은 물이 쫙 이렇게 흐르고 있는 자연환경 아주 좋은 곳입니다. 우리 토지에서 여기 용문천까지는 한 50m 밖에 안 돼요. 이쪽 뭐 사람이 많이 다니는 곳도 아니기 때문에 여름에 물놀이를 하거나 하는데도 굉장히 좋은 여건을 갖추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에 주의 쭉 한번 보여드리면 저쪽에는 이제 전원주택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와 있죠. 네. 여기가 전원생활 하는데 굉장히 인기 지역에 들어가기도 합니다. 네, 이제 우리 토지 쪽으로 이동을 해보면서 여기는 말씀드린 대로 이제 용문천변에 제가 나와서 보여드린 거고요. 이제 우리 토지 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구체적으로 조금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쪽에 이렇게 우물도 있고 한데 여기는 국가 하천부지예요. 하천부지고 여기서 조금만 가면 이제 바로 우리 토지가 있습니다. 오늘 볼 토지 같은 경우는 2차선 변에 거의 한 30m 딱 붙어 있고요. 보전관리지역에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원주택이라든지 근생사무실, 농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농촌 체류형 쉼터, 농막 다 가능한 가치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파랑 녹색망을 쳐져 있죠. 요 녹색망 쳐져 있는 안쪽에 있는 것이 우리 토지입니다. 네, 2차선 변에 가서 입지 여건이나 다 한번 살펴보고요. 구체적으로 설명 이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바로 도로예요. 우리 토지는 말씀드린 대로 요 도로 거의 2차선급 도로죠. 굉장히 높습니다. 요 도로를 한 28m 길게 접하고 있고요. 토지 옆에는 이렇게 구거가 딱 배수로까지 다 만들어져서 흐르고 있습니다. 네, 바로 요 토지예요. 요 길이 방향으로 거의 한 30m 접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입지 여건 쭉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서 한 150m 바로 이 앞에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이 버스는 용문사까지 가는 버스, 용문역에서 용문사까지 가는 버스인데 상당히 자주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가 바로 저 차량 있는데 저희가 2차선 도로이기도 하고 바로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여기는 용문역까지는 한 5km 정도밖에 안 돼요. 차량 10분 안 걸리고요. 그 다음에 음식점이라든지 용문사 관광단지 쪽에 대형 그런 음식점들 요까지는 한 3분, 차량으로 3분이니까 굉장히 접근성이 좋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 반대 방향으로 가면 이게 이제 용문사로 가는 곳입니다. 용문사로 가는 곳인데 용문사까지는 한 3km 정도, 차량 5분밖에 안 걸리는 아주 입지 여건 좋은 곳에 자리를 잡은 곳이다. 그리고 완전 평지이기 때문에 진출입 여건은 최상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네, 우리 토지는 이제 이 도로에서 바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배수로 끼고 있고 도로 문제 없고 뭐 주택 짓거나 이런 데 전혀 문제가 없죠. 여기에는 이제 소나무가 한 대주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고 단풍나무도 이렇게 있습니다. 토지 내부로 좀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예. 여기가 이제 보전관리지역의 지목이 답으로 돼 있는데 흙을 돋워 가지고 다 현재 이렇게 밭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다 밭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현재 배추, 무, 뭐 파 다 심어져 있고요. 가지까지 쫙 심어져 있습니다. 이제 고추인데 고추는 이제 다 끝났네요. 이쪽에 보면 이제 이렇게 망이 쭉 쳐져 있습니다. 예, 이 토지 망 쳐져 있는 전체가 다는 아니고요. 전체는 285평이에요. 285평인데 최근에 저 뒤쪽 부분 145평은 매매가 완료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남은 게 딱 140평, 굉장히 쓰기 좋은 알짜 땅이기 때문에 실제 현장을 와보면 굉장히 높습니다. 이제 나무 밑에 농막같이 대충 이제 이렇게 해놓고 농사를 지었던 흔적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 토지의 장점이 이제 2차선 이렇게 평지 도로에 딱 붙어 있는 그런 것도 있지만 이쪽 와서 보시면 이쪽 농사를 안 짓고 이제 호박 심어 놓은 요런 쪽, 요쪽 부분 한 20평 이 나무 밑에 농막같이 이렇게 쓰고 있는 여기 20여 평을 국가 도로부지인데 추가적으로 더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땅이 전체적으로 따지면 160평, 알짱 땅 160평보다도 더 넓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쪽 나무 아래가 이제 아까 서두에 보여드렸던 용문천이 되겠습니다. 네, 우리 토지가 이제 말씀드린 대로 285평인데요. 위쪽에 145평은 최근에 계약이 돼서 매매가 완료됐고, 요 아래쪽으로 남아있는 140평이 대상입니다. 그래서 요 뒤쪽은 매매가 완료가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위 환경 상당히 괜찮고요. 또 뭐 방향도 상당히 좋습니다. 방향도 요렇게 쫙 바라보는 방향이 남향 방향이기 때문에 하루 종일 햇살 들고 크게 그릴 것이 없는 그런 곳에 해당이 됩니다. 또 우리 토지 장점 중에 한 가지가 마을 상수도가 들어옵니다. 물론 이제 마을 상수도 같은 걸 쓰려면 마을 발전기금 일부를 내야 됩니다. 근데 마을 상수도가 들어오기 때문에 별도 뭐 지하수 개발이나 이런 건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뭐 지하수 개발을 해서 내가 사용해도 무방하다고 보여집니다. 이제 토지 모양 같은 경우는 저쪽 뒤쪽이 약간 넓고요. 이쪽으로 올수록 좀 좁아집니다. 한데 저쪽 도로 부분을 우리가 실제로 상당 부분을 더 사용하다 보니까 뒤쪽이나 그 큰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현장을 와보면. 네, 이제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기 뒤에 이제 보이는 게 이제 용문산이 되겠고요. 주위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네, 이 토지 140평이고요. 평당 80만원입니다. 이 80만원은 가격 조정은 완전히 안 됩니다. 실제 이 뒤에 최근에 지금 아직 잔금까지는 진행이 안 됐는데 최근에 판 가격이 80만원이기 때문에 80만원 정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최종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토지 소재지는 양평군 용문면 조현리가 되겠고요. 면적은 140평입니다. 금액은 평당 80만원, 1억 1200만원입니다. 요건 가격 조정은 안 됩니다. 보전관리지역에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는데 현재 흙을 돋워서 밭으로 사용 중에 있습니다. 여기는 버스 정류장하고 2차선 도로하고는 불과 150m, 아주 편하게 이용이 가능하고요. 제가 하나 놓쳤는데 여기 한 300m 정도만 가면 양평에서 유명한 조현초등학교라고 있습니다. 그 조현초등학교는 한 300m 정도밖에 안 되고요. 용문역까지 한 5km 정도, 그 다음에 용문사 관광단지 주차장까지는 한 3km 정도밖에 안 되는 아주 입지 여건 좋은 곳에 자리를 잡고 있는 토지로 보시면 거의 틀림이 없겠고요. 바로 여기 앞에 한 50m만 가면 아주 맑은 물로 용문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것도 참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양평 삼성부동산 전상 박사였습니다.